남편, 시어머니, 딸과 함께 외식하러 갔다가 겪은 일입니다. 날씨도 쌀쌀한데 설렁탕 어때? 그럴까? 어머니 어때요? 설렁탕 3개랑 어린이 돈가스 하나 주세요. 가게 안에는 저희 빼고 두 테이블 정도 손님이 더 있었는데 옆자리에 앉은 가족도 마침 그때 주문을 하더라고요. 잠시 후 주문한 식사가 나와서 한참 먹고 있는데 아, 옆 테이블 꼬마가 저희 테이블에 와서 입을 벌리고 서 있었습니다. 응? 돈가스 먹고 싶어서? 지은아, 친구 한 입만 주자. 그 모습이 귀여워서 딸에게 양해를 구한 후 한 입 먹여줬습니다. 근데 애가 맛있었는지 돌아갈 생각을 않고 계속 달라고 버티는 거예요. 안 돼, 이거 내 거야. 쟤 내 친구도 아닌데 왜 나눠 먹어? 그러자 딸아이가 조금 심통이 났는지 나눠 먹기 싫다고 했고, 보고 있던 시어머니가 옆 테이블에 아이 엄마를 불렀습니다. 애기가 벌써 한두 번 얻어먹으면 솜씨가 아닌 것 같네. 엄마, 나 이제 배불러. 그만 먹을래. 배부른데 나눠주기 싫다고 한 거야? 엄마가 모르는 애한테 먹여주는 거 싫어. 아, 그래, 그만 먹어. 딸은 배가 불렀지만 낯선 아이한테 돈가스를 나눠주는 게 싫어서 그랬대요. 그런데 그 대화를 옆 테이블 여자가 들었는지, 저기, 그거 안 먹을 거면 저 주세요. 네? 어차피 남으면 버리잖아요. 저희 애 먹이게 주세요. 이러면서 접시를 내미는 겁니다. 순간 어이가 없어서 어버버 하고 있는데 한 성격 하시는 저희 시어머니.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그쪽 애 먹이는 걸 왜 우리가 줘요? 한 개 시켜 먹어요. 애 먹이는 게 그렇게 아까워요? 아니, 방금 배부르다고 했잖아요. 우리 애는 입이 짧아서 몇 조각이면 되는데. 어차피 남기면 버릴 거 주면 되지 왜 큰 소리를 질러요? 나 참, 남은 거 다 어른들이 먹을 테니까 민폐 끼치지나 마슈. 애한테 구걸 같은 거 가르치지 말고. 뭐, 구걸? 말 다 했어요? 그깟 돈가스 시켜 먹는 게 뭐 대단한 거라고. 시어머니의 사이다 한마디에 그 여자 얼굴이 벌게지더니 여기 돈가스 하나요. 빨리 주세요. 저희 들으란 듯이 주문하더라고요. 너 돈가스 남기기만 해봐. 아, 괜히 공기밥 하나 더 시켜서 아깝잖아. 그리고는 애한테 화풀이 하듯 중얼중얼. 눈칫밥 먹는 그 아이가 너무 안타까웠지만 시어머니 덕분에 속은 후련했습니다. 자기 아이한테 먹이고 싶으면 따로 사 먹으면 되지. 남이 먹던 음식을 주고 싶을까요? 전 잘 이해가 안 되네요.